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못하는 케이스는 딱 세 가지입니다. 우선 이제 정 많은 케이스, 잔정쟁이라고 그러는데, 정 많은 케이스는 모든 일을 잘 못합니다. 왜냐하면은 공부하다가 너무나 외롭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을 많이 찾게 되고, 주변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 activation이 되고 활성화되게 되면은 책 잘 안 읽히고, 정 많은 사람들이 공부를 못해요. 예, 공통적으로. 사람으로서는 참 좋지만 같이는 못 있죠. 예, 정 많은 사람들은. 왜냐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결과적으로는 서로서로 잘해야지만 이 집단이 돌아가고 자기도 또 발전하고 서로 그렇기 때문에 정 많은 케이스는 시험 못 봅니다. 그래서 이제 성공하시는 분들 잘 보면은요, 엄청 냉정하신데 또 이제 저녁에 다 일 끝나고 보면은 또 정이 엄청 많습니다. 예, 근데 겉으로는 정이 없는 것처럼 하고 또 냉정하게 행동을 하시는 거죠. 그래서 공부나 모든 게 성공하려면은 일 번이 잔정쟁이는 되면 안 되겠다. 두 번째가 항상 이제 의심쟁이. 내가 잘할 수 있을까? 본인을 의심하는 겁니다. 저도 지금도 많이 아쉬운 게 제가 진짜 더 잘할 수 있다, 이 믿음만 좀 더 있었으면은 인하대에서 교수하고 있지 않을까, 진짜로. <laughs> 진짜 인하대에서 진짜 교수를 하고 있지 않을까. 그런, 물론 그거 제 이제 과민한 생각이라고 저는 믿고 있지만 그런 약간의 아쉬움이 저는 아직도 약간 남아있습니다. 그래서 의심쟁이, 본인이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의심을 하면은 정말 모든 일이 다 잘 안 됩니다. 그 다음 걱정쟁이죠. 걱정. 걱정쟁이는 진짜 내일 하늘 무너질까? 어, 이거 나오면 어떡하지? 이거 나오면 어떡하지? 이거 나오면 진짜 이거 어떡하지? 그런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됩니다. 그래서 항상 생물 공부만 하면은 캠벨 책 처음에는 어, 이래 해독하실 때 아예 처음 보시면 그림하고 제목하고 보시면서 한 삼, 사 해독하시고 그 다음에 정독하시고 그 다음에는 박쥐책은 바로 정독하셔도 됩니다. 박쥐책은 바로 정독하셔도 되기 때문에 어, 그렇게 하고 기출 열심히 보시면 내가 아는 문제는 다 나온다. 이렇게 믿음만 가지고서 천천히 하시면 시험 아무것도 아니니까 힘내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.